안녕하세요 여러분, 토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창화룡 리오레우스 아종을 좀 더 편하게 사냥할 수 있는 꿀팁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오레우스 아종은 원종인 화룡 리오레우스보다 육질이 변경된 것에 더해서 화려한 공중 공격을 통해서 많은 헌터들에게 시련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원종처럼 섬광탄을 잘 활용하면 쉽게 이길 수 있다지만 섬광탄을 쉽게 꺼낼 수 없는 상황, 예를 들어서 격투대회에서 리오레우스 아종을 상대하는 것과 같은 상황은 난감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도 또 다른 해결법이 있습니다. 바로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새롭게 추가된 시스템인 슬링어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창화룡이 공중 패턴 중에서 잠시 땅에 내려온 틈을 잡아서 슬링어 탄으로 깜짝 놀래켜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탄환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대형 몬스터의 유실물로 얻을 수 있는 첨예석, 가연석, 점착석으로도 가능하고 필드에서 얻을 수 있는 펑펑호두, 툭툭 결정으로도 창화룡의 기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땅에 내려온 리오레우스 아종은 한동안 하늘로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헌터 여러분은 이 틈을 타서 리오레우스 아종을 공격해 주시면 됩니다. 격투대회에서는 바닥에 있는 돌멩이를 이용해서 팡팡호두를 얻을 수 있으니까 섬광탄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슬링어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지금까지 토공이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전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헌팅 되세요.